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일 새로운 경험하기가 우울증 치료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울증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정신 건강 문제로 약물 치료와 심리 치료 외에도 새로운 경험을 통해 심리적인 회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매일 새로운 경험하기는 개인의 정서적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은 감정적 자극을 제공하고 인지적 유연성을 키우며 우울감 감소와 자아 존중감 증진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경험은 일상에서의 흥미를 더하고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며 기분 전환과 몰입 경험을 생성합니다. 또한 목표를 설정하고 동기부여를 높이며 창의적인 사고를 자극하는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새로운 경험하기를 실천하는 과정에서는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새로운 경험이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이럴 땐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둘째, 시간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일주일에 한두 가지 경험을 시도하는 식으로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새로운 경험을 찾는 과정에서 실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여기고 긍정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넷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주변과의 소통을 통해 지지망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새로운 경험을 기록하는 것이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는데 포스트잇이나 간단한 일기로 기록하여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들을 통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떤 새로운 경험이 우울증 치료에 효과적인가요? 입니다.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로 간단한 일상에서부터 새로운 경험을 찾아보기 시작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 매일 경험하기가 번거롭다면? 이는 주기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활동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질문, 새로운 경험을 찾을 때 어디에서 시작하나요? 주변의 카페, 모임 또는 취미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도해보는 것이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으로 힘들 때 새로운 경험이 도움이 될까요? 긍정적인 자극을 통해 기분을 개선할 수 있으니 적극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매일 새로운 경험하기는 우울증 치료에 있어 매우 효용적인 접근 방안입니다. 이는 긍정적인 자극과 감정 조절, 사회적 연결, 증진 등을 통해 우울증 환자들이 건강한 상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도 매일의 작은 변화로 자신만의 긍정적인 경험을 찾아가 보세요.